지금 여러분 발밑에 2경 7천조 원짜리 거대한 폭탄이 매설됐습니다. 단순히 남의 나라 금리가 조금 올랐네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전 세계 금융시장의 핏줄 속에 흐르던 공짜 돈, 즉 엔화라는 마약이 한꺼번에 끊기기 시작했다는 신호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이 밤새 공들여 쌓아온 주식과 부동산 자산이 내일 아침 눈 떴을 때 형체도 없이 녹아내릴지도 모릅니다. 언론에서는 겨우 0.25%포인트 올린 걸로 무슨 호들갑이냐고 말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지난 30년간 전 세계 경제를 지탱해온 저금리라는 거대한 종교가 무너지는 대사건입니다. 일본은행 내부에서조차 금리를 2.5%까지 올려야 한다는 충격적인 보고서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이건 우리가 알던 일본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뜻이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일본 금리 인상이 왜 여러분의 안방까지 날아오는 치명적인 파편이 되는지 분석해 드립니다. 그리고 워런 버핏 같은 거물들이 왜 진작부터 일본의 자리를 잡고 조용히 웃고 있었는지, 엔캐리 트레이드가 세계 경제와 우리의 자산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 잔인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자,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때 9%까지 치솟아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있던 일본의 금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1995년을 기점으로 갑자기 낭떠러지처럼 뚝 떨어집니다. 바닥까지 말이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일본 디플레이션 참사의 서막이었습니다. 그 뒤로 일본은 30년 동안 죽은 듯이 지냈습니다. 심지어 2016년에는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마이너스 금리라는 괴물까지 등장시켰죠. 은행에 돈을 맡기면 보관료를 내야 하고 돈을 빌리면 오히려 이자를 얹어주는 기괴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일본은행 총재인 우에다 가즈오의 입입니다. 그는 이번에 금리를 올리고 나서 아주 묘한 말을 남겼습니다. 금리를 올렸는데도 실질 금리는 여전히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물가는 3%씩 미친 듯이 오르는데 금리는 고작 0.75%니까 돈을 빌려 쓰는 게 여전히 이득이라는 소리입니다. 즉 이번 인상은 예고편일 뿐이고 앞으로 1%, 2%까지 계속해서 금리를 끌어올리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삶을 송두리째 흔들 20조 달러 폭탄의 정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엔캐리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금리가 거의 제로인 일본 옆집 아저씨한테 돈을 빌려다가 금리가 높은 미국 주식을 사고 한국 채권을 사고 동남아 부동산을 사는 걸 말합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일본 엔화는 사실상 길바닥에 떨어진 공짜 돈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이 공짜 돈의 주인인 일본이 갑자기 이자를 제대로 받겠다고 나선 겁니다. 도이치뱅크 추산으로는 이 규모가 무려 20조 달러입니다. 미국 전체에 풀린 돈과 맞먹는 거대한 자금이 엔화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를 떠돌고 있는 겁니다. 만약 이 돈들이 이제 일본 금리가 오르네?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야겠다 하고 마음 먹고 썰물처럼 빠져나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뉴욕 증시, 나스닥, 코스피 할 것 없이 자금줄이 말라붙으며 대폭락이 오는 겁니다. 실제로 2024년 8월에 어느 월요일을 기억하시나요? 일본이 금리를 살짝 올렸을 뿐인데 뉴욕 증시가 발작을 일으키며 수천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당시 블랙 먼데이라 불릴 만큼 시장이 공포에 질렸던 이유가 바로 이 엔캐리 자금의 역류 때문이었습니다. 돈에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계약을 맺고 나간 돈들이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미국 주식을 사지 않고 엔화 빚을 갚으러 일본으로 달려갈 겁니다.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시계를 1991년으로 한번 돌려봐야 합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일본이 전 세계를 다 살 기세였습니다. 뉴욕의 자존심이자 상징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일본의 요코이 히데키라는 사람이 뚝딱 사버렸습니다. 록펠러 센터는 미쓰비시가 가져갔죠. 미국인들은 이제 미국은 끝났다, 일본의 시대다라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일본의 거품이 터지면서 그 화려한 빌딩들, 결국 다 헐값에 다시 내놔야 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다만 방향이 반대일 뿐이죠. 그동안 엔저를 등에 업고 전 세계 자산을 쇼핑하던 일본 자금들이 이제는 일본 국내의 금리 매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건 우리 같은 신흥국들입니다. 일본 자금이 빠져나가면 우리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며 금리는 더 높게 유지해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흔히 중립금리라는 말을 씁니다. 물가를 자극하지도 않고 경기를 죽이지도 않는 딱 적당한 온도의 금리를 말하죠. 그런데 일본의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신문인 니홍게이자이에서 단독 보도한 내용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일본은행이 내부적으로 생각하는 일본의 중립금리가 최대 2.5%라는 겁니다.
지금 일본 금리가 0.75%인데 만약 2.5%까지 가야 한다면 앞으로 1.75%포인트나 더 올려야 합니다. 이건 일본 경제에만 충격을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일본 국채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일본 GDP의 250%가 넘습니다. 금리가 1%만 올라도 일본 정부가 내야 하는 이자만 수조 엔씩 불어납니다. 일본 정부가 이 이자 감당을 못해서 국채를 더 발행하게 되면 시장에는 국채가 넘쳐나고 국채 가격은 폭락하게 되죠. 이게 왜 위험하냐고요? 일본 은행들은 이 국채를 잔뜩 들고 있습니다. 국채 가격이 폭락하면 일본 은행들의 건전성이 흔들리고 이건 제2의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일본에서 터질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미국 국채의 최대 보유국이 어디인 줄 아십니까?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이 자기네 집불 끄려고 들고 있던 미국 국채를 대거 내다 팔기 시작하면 미국의 금리는 폭등하고 전 세계 대출 금리가 덩달아 춤을 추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내고 있는 아파트 담보대출 이자, 신용대출 이자가 일본의 금리 결정 하나에 들썩일 수 있다는 게 바로 이런 구조 때문입니다. 경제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비의 날갯짓이 뉴욕 증시의 폭풍이 되고 결국 우리 집 가계부의 파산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명동 한복판에 있는 건물주라고 상상해 봅시다. 세입자가 나갔는데 다음 세입자가 안 들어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은행 대출 이자가 너무 올라서 장사를 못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자가 왜 올랐냐고 따져 올라가 보니 저 멀리 일본에서 금리를 올리는 바람에 전 세계 자금줄이 말라붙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상 시뮬레이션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일본 내부의 정치 싸움입니다. 일본은행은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으려 하지만 다카이치라는 유력 정치인은 돈을 더 풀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긴축하는데 정부는 돈을 뿌리는, 말 그대로 앞바퀴는 왼쪽으로 가는데 뒷바퀴는 오른쪽으로 가는 괴상한 운전이 시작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엔화 가치가 예상만큼 빨리 오르지 않고 요동치게 됩니다. 환율의 변동성이 극심해진다는 뜻이죠. 이건 우리 수출 기업들에게는 지옥 같은 상황입니다. 일본 기업들과 가격 경쟁을 해야 하는데 엔화 가치가 널뛰기를 하면 내년 사업 계획 자체가 불가능해지니까요. 자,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단순히 일본이 금리를 올렸구나 하고 넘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 거대한 자금의 이동 경로를 미리 파악해서 내 자산을 지킬 것인지 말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일본의 5대 종합상사 지분을 대거 사들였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언젠가 엔화 가치가 정상화되고 일본으로 돈이 몰리는 시대가 다시 올 것이라는 사실을요. 거물들은 이미 파티를 준비하고 있는데 많은 개미들은 여전히 일본은 망해가는 나라 아니냐며 비웃고만 있습니다. 조금 더 과거로 가볼까요? 1985년 플라자 합의를 기억하십니까? 미국이 자기네 무역 적자를 해결하려고 일본 엔화 가치를 억지로 두 배나 끌어올렸던 사건입니다. 당시 일본은 수출이 막히자 경기 부양을 위해 금리를 미친 듯이 낮췄고 그 돈들이 부동산으로 몰려 도쿄 땅값을 다 합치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파티의 끝은 비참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은 그때의 거울을 반대로 비춘 것과 같습니다. 그동안은 일본이 돈을 뿌려서 세계 경제의 산소 호흡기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그 산소를 빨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전 세계를 무대로 돈을 굴리는 실리콘밸리의 펀드 매니저라고 상상해 보세요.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 일본 금리가 올랐다는 속보가 뜹니다. 당장 여러분이 갚아야 할 엔화 빚의 이자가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까요? 수익이 나고 있는 나스닥의 엔비디아 주식이나 한국의 삼성전자 주식을 팔아서 엔화 빚부터 갚으려 할 겁니다. 이게 바로 전 세계 자산시장에서 동시에 벌어지는 청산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바로 환율의 파동입니다. 엔화가 강해지면 원화 가치는 상대적으로 요동치게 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한국 시장은 위험한 곳으로 분류되어 자금이 더 빨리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둘째는 금리의 전이 효과입니다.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일본이 국채를 팔기 시작하면 미국 금리가 오르고 우리 한국 은행도 기준 금리를 내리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즉, 대출이자 부담이 줄어들 길 기다리던 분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인 셈이죠. 결국 앞으로 시장은 두 부류로 쪼개질 겁니다. 엔캐리 청산의 파도를 타고 일본으로 몰려가는 자금의 길목을 지키는 자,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거품이 껴있는 자산에 매달려 있다가 자금 유출의 직격탄을 맞는 자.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이 이야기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향후 10년의 부를 결정할 거대한 지도입니다. 공짜 돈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진짜 실력을 가진 기업, 진짜 가치를 가진 자산만이 살아남는 진검승부의 시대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거대한 돈의 흐름을 추적해서 여러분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릴 때마다, 미국의 고용 지표가 흔들릴 때마다 그것이 우리네 삶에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낱낱이 분석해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실천해야 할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과도한 레버리지를 줄여야 합니다. 금리 인하가 곧 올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로 빚을 내서 버티는 건 지금 상황에선 도박입니다. 둘째로 포트폴리오의 다변화가 필요합니다. 원화 자산에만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달러나 엔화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고민해 봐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뉴스의 이면을 보십시오. 단순히 지수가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 지수를 움직이는 거대한 돈의 뿌리가 어디인지 집요하게 파고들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일본의 금리 인상은 30년 만에 대전환이며 이제 시작일 뿐이다. 둘째, 전 세계에 퍼진 20조 달러의 엔캐리 자금이 일본으로 회수되면서 글로벌 증시에 대발작이 올 수 있다. 셋째, 일본의 금리 인상 속도와 정부의 재정 정책이 충돌하면서 환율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위험한 도박장이 될 것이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가져가는 법입니다. 일본이라는 변수를 빼놓고 경제를 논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이 거대한 쓰나미에 휩쓸려 가지 않도록 앞으로 일본 내부에서 들려오는 작은 신호 하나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재앙이겠지만 준비된 누군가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워런 버핏이 일본 상사 주식을 살 때 사람들이 의아해했던 것처럼 대중과 반대로 움직이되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영감을 주었다면 주변에 이 위험을 모르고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만 부탁드립니다. 돈의 흐름을 읽는 눈, 그것이 이 혼돈의 시대에서 살아남을 유일한 무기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